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레드힐컴퍼니 대표 애널리스트 장태헌입니다. 오늘 또 오전에 체험 종목 어제에 이어서 물론 수익이 났고, 또 오전장 한번 보시면은 오늘 시장도 뭐 여전히 뭐 삼성전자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이 3% 오르면은 시장은 별로 뭐 딱히 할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 원래 이제 삼성이 좀 오르면은 삼성에 납품하는 업체나 뭐 협력업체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움직이는데 요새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는 3천억 좀 넘게 매수를 했고, 코스닥은 이제 600억을 넘게 매도를 했고, 코스닥은 뭐 이제 여전히 단타 아니면 할 게 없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훌륭한 장비를 장착을 하면은 이런 테마장 오히려 돈 벌기 쉬울 수 있고, 그리고 저희 무료 체험방에서 항상 매일 everyday 저희가 수익 나는 종목들을 짚어드리기 때문에 무료 체험방 참여하시면은 반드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으니까 그 화면 우측 하단에 제 얼굴 캐릭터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본인 성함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 체험 2주 할 수 있는 이용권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은 결론적으로는 코스닥은 뭐 이재명, 어제 이제 이낙연이 좀 약간 좀 안 좋아지면서 이재명 플러스 포장재 이런 분위기, 약간의 개별주 이런 분위기로 보시면 되고, 오늘 저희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겠습니다. 저희는 무료 체험방에 항상 9시 50분에 출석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종목을 드립니다. 오늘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대우PNC 9시 18초에 1030원에 뜨자마자 제가 이걸 드렸었고, 한번 봅시다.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12시 12분인데, 낮 12시 12분인데 오전에 9시 18초에 드렸으니까 분봉 보시면은 아주 아름답게 1130원까지 고점 찍고 내려왔죠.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료 체험방 오신 분들은 종목을 매수를 할 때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가 드렸으면은 현재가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검색식에 포착된 걸 보고 제가 그걸 또 톡에 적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또 보고 MTS나 HTS를 켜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그러면 좀 약간 템포가 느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사서 쓰는 게 제일 빠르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우PNC 3분봉 5일선으로 보면은 이쯤에서는 뭐 다 이탈했으니까 이쯤에서 이쪽에 드렸으면은 여기서 반 익절하고 나머지 3분봉 5일선 계속 보다가 이탈하면은 다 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실은 작게 수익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다음 종목 대형포장. 네, 어제 아스트 드린 거는 오늘도 굉장히 추가 급등했습니다. 3분봉 5일선을 대응했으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어제 그 동영상 끝날 때쯤에 갤럭시 ISM도 오늘 어제 동영상 끝나고 한 5분도 안 돼가지고 급등을 해가지고 VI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네, 어제 제가 강조드렸던 아스트도 오늘 최대 6,000원까지 갔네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저는 그 차트상에 241선도 설정을 해놓는데 241선을 뚫으면은 정말 많이 갑니다. 이거는 그냥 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대형포장 1,855원에 드렸어요. 자, 대형포장 55원, 지금 뭐 2050원까지 끽 찍고 지금도 뭐 1950원에서 50원 왔다 갔다 하는데, 자, 다시 포착 시간 보시면은 1860원, 1860원 이쯤에 포착이 돼가지고 저희가 드렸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성격이 좀 급한 편이어가지고 중장기 같은 거는 1도 못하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만들어서 저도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SK증권, 요새 가장 강력한 게 SK증권 우잖아요. 이것도 아까 포착이 돼가지고 드렸고, 6,700원에 드려가지고 6,900원 정도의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드린 게 넷게임즈 9,220원에 제가 드렸습니다. 넷게임즈는 단타 로직 중에서도 또 함축적으로 나오게 하는 따로 제가 만들어 놓은 로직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종목인데 넷게임즈 딱 하나 나왔습니다. 9시 52분 초에 1,200원에. 자, 넷게임즈도 어디까지 갔나 한번 보시죠. 자, 넷게임즈도 9,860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보이시죠? 1,860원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오늘도 뭐 수익은 났습니다. 오늘 뭐 상한가도 많이 쏘고 하는데 뭐 상한가 몇 개 쌌다고 다른 회사 전문가들처럼 그렇게 뭐 생색이나 그런 거 내지 않고, 이런 거는 굉장히 저희한테는 빈번한 일이기 때문에 무료 체험을 안 받으신 분들은 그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체험 2주짜리 쿠폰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무료체험 2주를 진행하는 이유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료체험 보통 3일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3일이라는 시간은 보통 실력이 없어도 그냥 호가 흐름이나 차트만 조금만 잘 봐도 뭐 쇠뻑 정도로 맞을 수는 있는데, 무료체험 2주라는 시간은 기본적인 실력이란 게 베이스에 깔려있지 않으면은 2주 동안 연속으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무료체험방에서도 수익 본 분 많으시고, 물론 손절 종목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손절했다가 가는 것도 있고 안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거의 다 80% 이상 이익 매도입니다. 그리고 정확도 85% 이상이고, 아마 홈페이지 저희가 지금 리뉴얼 중에 있는데 리뉴얼된 홈페이지에 이제 나중에 접속하시면은 더욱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오후장 이제 한번 계속 보시고 또 포착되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항상 무료 체험을 받으실 때 또 강한 종목을 받으시려면은 저희 레드힐컴퍼니 유튜브 페이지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후장 보겠습니다. 레드힐컴퍼니 대표 애널리스트 장태헌이었습니다.